윤석열 전 대통령이 자신의 열혈 지지자 전한길 한국사 강사를 대통령 관저로 초청했다는 소식에 어게인 윤 AGAIN 윤을 꿈꾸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등장하고 있다. 11일 전한길 강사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은 지난 9일 전 강사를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대통령 관저로 초대했다. 사저로 이사를 앞둔 윤 전 대통령은 전 강사를 불러 감사와 위로의 뜻을 전하기 위해 불렀다며 나야 감옥 가고 죽어도 상관없지만 청년 세대들은 어떡하냐. 탄핵 반대를 외친 국민들에게 미안해 잠이 안 온다고 말했다고 한다. 윤 전 대통령과 전 강사는 관저 마당에서 함께 파이팅 포즈를 취하며 사진을 촬영했다. 이 자리에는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도 함께했다. 전 강사는 윤 전 대통령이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단단한 표정으로 저를 맞이하셨다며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 자유민주주의 수호, 법치와 공정과 상식이 살아 숨쉬는 나라를 완성하겠다고 윤 전 대통령에게 약속했다고 전했다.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내외는 이날 오후 대통령 당선 전에 거주했던 서울시 서초구 주상복합 아파트 아크로비스타로 이사할 것으로 보인다. 윤 전 대통령 내외의 이사를 앞두고 아크로비스타 인근에서 어게인 윤을 외치며 윤석열 전 대통령의 복귀를 요청하는 보수단체들의 집회가 이어지고 있다. 이에 윤 전 대통령이 탄핵 반대 집회에서 열성적으로 활동했던 지지자들을 관저로 부르는 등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키우기 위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분석도 나온다. 다만 법조계에서는 현행법상 윤 전 대통령의 출마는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다. 헌법재판소법 54조에 따르면 탄핵 결정으로 파면된 사람은 5년 동안 공무원이 될 수 없기에 그렇다. 5년 후에도 우리나라의 현행 헌법은 대통령 중임제가 아닌 단임제라 개헌이 되지 않는 이상 차기 대선 출마 역시 어렵다.